저희도 뭐, 어, 십 년 전, 저는 물론 이제 뭐 입봉을 한 지, 아, 데뷔를 한 지 이제 뭐 십 년 됐지만 분명히 저도 모르게 열심히 공부를 하고 연구를 하다 보면 달라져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어, 십 년 전 드라마랑 지금 내지는 뭐 몇 년, 그것 또한 이렇게 드러내지 못해요. 근데 뭐 제가 여자 문제는 솔직히 모르겠습니다. 근데 그 남성성이랄까 그런 에, 마초적인 기질이 김현중 씨 안에 어, 엄청나게 있어요. 시, 어, 실제로 뭐 그게 뭐 여성성, 남성성을 가르는 잣대는 아니지만 이렇게 오글거리고 뭐 이러는 거는 아예 못합니다. 뭐 표현도 못하고 그런 거 체질적으로 싫어하는 것 같고요. 그리고 대사를 시켜봤을 때 딱 남성적인 힘 있는 대사 같은 거는 그렇게 잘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아, 이 친구는 천상 남자구나. 어, 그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아, 참고로 또 말 근육 같은 거 좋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제가 이제 오랜 공백에도 불구하고 또 이렇게 좋은 배역을 맡게 돼서 일단 어, 제작 어, 피디님이나 감독님이나 우리 모두 어, 믿어주신 선배분들, 선생님들에게 우선 감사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제가 연기를 오랫동안 쉬면서 어, 연기에 대해서 뭘까라는 의문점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리고 여러 선배들을 술자리에서 보거나 뭐 사적으로 볼 때마다 항상 어, 말씀을 이렇게 드려봤는데 어, 어느 선배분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어, 연기란 어, 연기를 하는 게 아니라 인생을 하는 거라고 하셨어요. 신정태가 쌓았던 인생 자체가 김현중이 쌓았던 인생이랑 많이 비슷했기에 신정태를 택했고요. 또 앞으로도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정말 김현중 씨에게도 딱이고 다른 모든 배우분들에게도 딱 맞는 드라마를 오늘 이렇게 이번에 감격시대에서 찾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자세한 내용 그리고 드라마는 십오 일 수요일 케이비에스 이티비에서 열 시에 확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제작진과 연기자 소개 공동 인터뷰를 마치고 취재 기자분들을 위한